수업이 끝나고 사범대학 및 사회과학대학 건물에서 내려오는 학생들. 가장 꼭대기에 있는 이 건물에서 후문까지 갈 수 있는 지름길은 이 계단뿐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후문으로 가기 위해 이 계단을 이용합니다. 좁고 비탈진 계단을 위태롭게 내려가는 학생들. 저희는 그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저희 1학년입니다.
저는 사대생이라 일주일에 5번 이상 모두 이용하고 있어요.
저도 5번 이상 모두 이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계단이 너무 좁고 협소해서 내려가고 올라가는 사람끼리 너무 맞닿아 있기도 하고 가팔라가지고 내려갈 때 올라갈 때 많이 위험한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올라가고 내려가면서 발 헛디뎌서 넘어진 적도 많고, 그리고 올라가는 통로가 좀 좁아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사람들끼리 몸 부딪히는 게 불편했어요. 풀도 너무 많아서 되게 벌도 되게 많고 좀 불편하고 좀 습하고 별로였어요.
단 10분이면 학생회관에서 사범대학 및 사회과학대학까지 갈 수 있는 이 계단. 지름길이라 편리하기도 한 반면 안전사고가 우려되어 저희는 이 계단을 좀 더 취재해봤습니다. 계단 한 폭의 너비는 제 손뼘 너비인 약 20cm입니다. 이렇게 두 명이 나란히 서면 계단이 꽉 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무성하게 자란 나뭇잎 또한 계단까지 넘어와 사람들의 시야를 방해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이 계단은 우리에게 시간 단축이라는 편리함을 주지만 안전하지 못한 환경으로 우리들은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특히 비 오거나 눈이 오는 날에는 이 계단이 더욱 위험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CUEB 뉴스 최서원이었습니다.